아, 그러게요. 특히 저희 동네에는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 그래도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요즘은 다들 이 스마트폰 하나씩은 갖고 다니는 뭐 디지털 시대에다가 뭐 제사 차 혁명, 융합 이런 것도 얼마나 많은데 우리는 눈이나 뜨고 있고.
그러게. 아휴, 내가 하는 방법은 완전 아날로그다, 아날로그.
<laughs>
저, 하주무관, 방금 뭐라 그랬어?
네? 저요? 저 별말 안 했는데?
아, 융합이라고 하지 않았어?
네, 아까 사 차 혁명, 융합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 사 차 혁명 융합. 융합이 별게 아니잖아. 디지털이랑 다른 거랑 짬뽕이 되면 그게 바로 사 차 혁명이고 융합이지.
짬뽕? 중국집이요?
<laughs> 빅데이터 말이야, 빅데이터.
아, 빅데이터?
음, 우리가 작년 직원 연수 때 사 차 혁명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잖아.
오, 기억나는 것 같아요.
빅데이터를 잘 활용하라고.
음,
음, 우리가 전기는 늘 쓰잖아?
네.
그게 그래서 전기세가 나오고 또 휴대폰을 사용을 하잖아.
음. 오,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음, 그래. 그러니까 늘 사용하는 전기를 전기세가 나오니까 그걸 잘 관찰하고 있다가 평소보다 사용량이 줄거나 아니면 전화요금이 평소보다 적게 나오면 우리 같은 관할 공무원한테 모바일이나 오십 대 독거남으로 알림을 보내는 거지.
우와! 팀장님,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면 알림이 서비스 같이 별도의 기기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 이 문도 억지로 뜯을 필요 없으니까 생활 간섭도 없을 거고. 그러면 저비용으로 많은 분들의 안부를 살필 수 있겠네요?
음, 바로 그거야. 아, 사실 뭐 응급 알림이 서비스를 받고 싶어도 자격과 여건이 안 되니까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잖아. 우리 이걸로 한번 해보자.
팀장, 팀장님, 진짜 천재 같아요. 그럼 우리가 뭐부터 하면 될까요?
아, 글쎄. 아, 내가 빅데이터, 빅데이터 말만 들었지. 아, 도대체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
음, 그럼 관할 구청이나 시청의 그 정보통신과에 한번 자문을 구해보는 건 어떨까요?
음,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쵸?
어, 지금 바로 한번 전화 한번 해보자. 네. 여보세요? 네, 시청이죠? 아, 여기 적극주민센터 김명선 팀장입니다. 네. 아, 혹시 시청에 사 차 혁명 관련 실무 보는 과가 무슨 부서죠? 아, 스마트시티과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바로 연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시티과래.
아, 스마트 시티과.
아, 네, 감사합니다. 스마트시티과 이현주 주무관입니다.
어? 아, 이현주 주무관이야? 아, 나야, 나. 적극주민센터 김명선 팀장이야.
어머, 오, 팀장님, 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유, 나야 잘 지내지. 아우, 스마트 시티과에 있었구나. 잘 됐다. 나 궁금한 거 있었는데.
아, 예, 말씀하세요.
아니, 이 주무관도 알다시피, 아유, 우리 동이 워낙 어려우신 분들이 많잖아.
예. 아, 그 팀장님 아직도 일일이 그 집집마다 방문하시면서 확인하신다고 들었어요. 어, 진짜 고생 많으세요.
그래, 이 주무관이 잘 아니까 내가 길게 설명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아, 그럼 제가 뭐 도와드릴 게 있을까요?
음, 나도 이제 그 일이 많이 힘들기도 하고, 대상자분들도 좀 많이 불편하시, 불편해하시기도 해서 뭔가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고 있었거든.
음. 아, 아, 그거 참 좋은 방법이네요. 빅데이터 이용하시겠다는 거죠?
아유, 역시 척하면 척이네. 아유, 말도 안 꺼냈는데 먼저 얘기를 하네.
아, 그냥 제가 직감이 좀 바로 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전기 사용량 그리고 전화요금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 먼저 이 데이터들을 그 취합을 하고 저희 공공기관용 클라우드가 있거든요.
음.
거기 위치 데이터 기반으로 통합 분석을 해서 평상시 그 데이터 사용- 사용량에 비해서 이상이 감지되면 이제 알람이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평소 전력 사용량과 스마트폰 사용량, 그리고 위치 데이터를 이용하면 되겠구나.
네. 네, 맞아요, 팀장님.
음.
그 비정상 상태를 감지해가지고 팀장님한테 위급 상황 알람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죠.
근데 그거 시스템 구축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
어, 아니요, 아니요. 따로 기계 설치할 건 없고요. 그 기존 응급알림이 서비스는 기계 설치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거 지금 거는 없어요. 근데 좀,
왜? 뭐 또 다른 문제가 있어?
예. 아, 이게 개인정보보호법이랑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야 뭐 동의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근데 그게 쉬운 문제는 좀 아니에요. 이게 각자, 아, 그 각각 공사기업체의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수집되는 정보거든요. 근데 그 정보들은 정보 주체 스스로 제공한 정보가 아니라 관찰된 정보에 속해가지고 이게 좀 그래요.
아니, 그게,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아유, 조금 알아듣기 쉽게 좀 얘기 좀 해줘.
아, 좀 어려우시죠? 아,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요. 주민들이 자신의 전기 사용량, 뭐 통화, 데이터 사용 시간 같은 정보는 주민들이 직접 인지하고 제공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인지하지 못하는 가운데 수집을 통해서 관찰되는 정보예요. 그러니까 주민들은 이러한 정보가 있다는 것도 모르는 상태인 거죠.
음, 그렇겠네.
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개인정보에, 그 개인정보 이용에 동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는 개인정보 동의를 받은 사례가 없다는 얘기지?
예, 맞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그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르면 정보 수집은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구마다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모든 전기 사용량이랑 뭐 전력 사용 패턴, 그리고 데이터 사용 시간 같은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광범위한 개인정보를 지속적으로 계속 수집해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저희가 클라우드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게 공사랑 민간기업체가 같이 사용하는 클라우드를 구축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동단위에서 뭐 활용한 사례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적용이 될지 좀 불확실한데 그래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좀 까다로운 과정들이 있죠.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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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대상자들을 찾아가서 잘 설명드리고 신청자 받으면 되는 거잖아, 희망자들한테서.
칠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 다 둘러보시겠다고요?
그거 어렵지 않아. 아, 앞으로 십 년을 생각해봐. 지금 힘들지만 칠백 명 만나는 게 훨씬 더 간단한 일이지. 내 후임자도 앞으로도 고생 안 해도 되고.
팀장님, 음. 저를 위하신 거였군요? <laughs> 감동.
아, 아니야. 누가 하더라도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팀장님 진짜 대단하세요. 암튼 뭐 클라우드 관련한 문제도 제가 해결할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어떡해?
아, 그게 그 법령상 한계에 대해서 검토랑 자문을 받을 수 있는 법무규제 개혁팀이 있거든요.
음,
아, 제가 이제 그 팀장님 사정도 알고 그렇게 됐으니까 저도 검토 자료 만들어서 법무규제 개혁팀에 보낼게요.
그래. 그럼 되겠구나.
네. 아, 이게 사안이 사안이만큼 민간기업도 사회적 가치에 투자들 많이 하려고 하니까 저희 시랑 협업을 하게 되면 뭐 기업 홍보에도 효과가 좋을 거고요. 그리고 실제 좋은 일 하고 싶어 하는 대기업들도 많거든요. 음, 제가 이런데 확실하게 말씀 못 드렸던 것도 팀장님이 일일이 다니시면서 고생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쉽게 말씀을 못 드렸었어요.
아니야. 이거 내가 혼자 할 거 아니야.
그럼요, 저도 같이 다닐 거예요.
<laughs> 그래. 하정연 주무관이랑 같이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예. 저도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검토 자료 최선을 다해서 만들게요.
음, 그래. 정말 고마워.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전화할게.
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음.
네.
아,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니까 주변 분들도 다 같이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지 않아요? 팀장님, 감사합니다, 진짜.
나도 고마워.
<laughs>